오늘 할 게임은 라이어스 게임인데 다들 다운 받아놨나요, 혹시?
수장님, 저는 두 번째로서 이인자로서 이미 다운을 다 마치고 음량 조절까지 완벽하게 끝낸 상태입니다.
여기는 모두가 해놓으세요,
와우!
진짜 어이없다.
그거.
수장님 저거 저 얄팍한 저놈 자식 저거 어떻게 좀 해야 됩니다.
아니, 언니까지
버릇을 단단히 고쳐놔야 돼요.
어머!
수장님이라 그러면 어떡해!
수장, 수장님, 수장님!
수장님 저, 저 얄팍한 수를 수에 넘어가면 안 돼요.
자이언니 이런 말씀 죄송하지만 제 밑이세요, 제 아래세요. 지금 서열이
언니, 언니 걔 정색해줘.
잠깐만요, 수장님.
언니 정색해줘.
공컴퍼니에서는 그렇다니까요.
이 부분은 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나.
정색해주세요, 다현이. 이건 기강 잡아주세요.
어,
대별이 지금 너무
죄송합니다.
아.
그거예요.
잘못했어요, 언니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죽을 자를 줬어요. 죄송해요. 한 번쯤은 이래도 되지 않나 싶어서 한번 해봤는데 죄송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